진짜 안 아파하네. 아니, 이게 약간 굴곡이 있을 때 아픈 거잖아요.
맞아. 배 많이 아파.
그래, 저 때 한번 보자. 들어갈 때.
움직일 때.
뭐야? 악소리 나올 것 같은데?
억 소리도 안 내.
아프면.
소감이 어때?
소감?
첫 내시경을 앞두고 있는 비수면으로 내시경 하는 거.
아, 내시경에? 아이.
오.
가만 있어봐. 이 정도면 인정.
참죠.
인정. 인정.
머리 뽑아.
아, 인정. 머리 뽑아. 이 정도면 인정.
맞죠, 지금.
아, 나랑 한번 이제 대결 한번 하자고.
내시경.
이 친구도 생으로 해.
생으로 해요? 위아래.
저는 위내시경, 아직 대장내시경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면 저기 있잖아. 생으로 하고 찾아와.
아. 예, 저번에 말씀하셨잖아요. 승부욕 제가 또 발동해가지고.
아, 비수면이야 오늘. 아, 난 볼게 한번. 그 attitude라든지 이런 거 한번 내가 볼게.
와, 비수면. 와.
잘하고 와.
이제 맞고 라인 빼고 들어갈게요. 저쪽을 바라보시고 네, 옆으로.
이쪽으로요?
시작한다.
성함이랑 생년월일 말씀해 주세요.
83년 6월 28일 나 김영광입니다.
예.
이거 뭐예요?
네, 목 마취 않은 약이고. 아, 이렇게 천장 보고 아 한번 해보세요. 네, 저희 1분 뒤에 꿀꺽 삼키실 거예요. 60초 세세요.
아, 목 마취 여기 들어갈 때.
그렇죠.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는 해줘야 돼.
캑캑거리니까.
왜냐면 그게 이게 넘어갈 때 약간 또 스크래치도 나고 그러니까 좀 낫죠, 좀.
이것도 안 한 사람도 있어요, 혹시?
아니요, 그런 건 없으세요.
아, 그거 안 했어야 되는데. 아, 그거 안 했어야 되는데.
아, 저건 해. 아이.
아, 저도 안 하고 싶어가지고.
아이, 그러지 마.
아, 선배님 안 하셨을 겁니다. 선배님 하셨다 그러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아유, 진짜.
만약에 내가 대결했으면 나 안 했지.
아, 또 그만해. 또 다 그만하지 말라니까.
대결이면 내가 안 했지.
아니.
나 이거 해야 되니까 하지 마세요.
난 최초로 좋아하는데.
한번 입 헹구고 오실래요? 그러면? 한번 입 헹구고 오실래요?
그렇게까지요? <laughs> 너무 배려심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얼얼해지는구나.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꿀꺽 해보실까요?
잘 들어갔어.
저 표정이 없어. 표정이 없어. 잠든 것 같아.
기절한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어머.
잘하시네요.
잘 참는다.
불타오르네.
뭐야, 무통이야?
와.
무통이야?
저는 무통이잖아요.
진짜 무통인가 봐.
야, 김구라 씨가 졌네.
아니야, 뭘 져.
아니, 오빠 표정이 너무 안 좋았어요.
선배님 지금 갑자기 급격히 다운되는데.
야, 대결을 전제로 내가 하면은 하지.
아니, 저렇게 되게 쉽지 않은데 표정이 변하고 바뀔지도 않아요.
아, 말하지 말고 지금 말하면 안 돼. 나중에. 수혈을 해야 되겠고.
다 보고 나서 얘기해 줄게.
나 너무 평온해, 진짜.
수혈을 좀 해주시고.
와, 야, 아무렇지도 않아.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와.
기네스북 올라간다, 기네스북. 대박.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저거 엄청 지금 많이 들어갔잖아.
진짜 무통맨이다.
많이 부어 있으셔서 거기서 조직 검사를 하나 했습니다.
아니, 내 천자가 있잖아, 눈에.
아니, 원래 내 천자 있고.
이마에 내 천자가 있잖아.
선배님, 미간 주름이 지금 장난 아니야.
아니야, 원래 내 천자가 있고. 내가 뭐 저거는 충분히 내가.
약간 꺾였는데.
아니야.
아니, 꺾였어.
많이 부어 있으셔서.
와, 표정이 많이 다르네.
진짜 잘 참는다. 응?
들어갔어? 들어간 거야? 들어갔어? 들어간 거야? 아, 근데 진짜 들어간 거 맞아요?
네, 들어갔다 나오셨어요.
그래요? 역시. 근데 위대한 진짜 잘 참았지? 그죠?
트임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응. 진짜 들어온지도 몰랐어요.
한 번 더 하실래요?
아니.
일단 위보다는 대장이 조금 더 아프실 수 있어요.
그런가요?
굵기가 한 이 정도.
와. 와.
대장내시경 준비됐습니다.
아, 이거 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손에 힘 푸시고요. 이제 들어갈게요. 힘 너무 주셨어요. 이제 들어갈게요. 힘 너무 주셨어요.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들어갔다. 느낌 있어?
들어갔어?
어.
아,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어.
아, 들어온 거야? 어.
저것도 느낌이 없어요?
아, 이것도 못 느끼는 거야?
느낌이 없어요.
아.
진짜 안 아파하네. 아니, 이게 약간 굴곡이 있을 때 아픈 거잖아요.
맞아. 배 많이 아파.
그래, 저때 한번 보자. 들어갈 때.
움직일 때.
뭐야? 악소리 나올 것 같은데?
억 소리도 안 내.
아프면.
아니, 언뜻 보면 그냥 집에 소파에서 그냥 TV 그 영화 같은 거 하나 틀어놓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야, 진짜 대단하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아플 수 있을 것 같아. 장이 살짝 조금 꼬여있긴 하거든.
꼬여있어? 그러니까 들어가서 꼬이는 느낌 나네.
어.
뭐가 꼬여있다는 거야?
이제 이게 들어가면서 이게 풀었나 봐요, 이렇게.
아, 꼬여있는 거.
꼬여있던 걸?
잘 안 풀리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쩜 이렇게 평온하냐.
괜찮아. 아니, 근데 장은 잘 풀린 것 같아.
풀렸어?
아.
야, 진짜 잘 참는다. 이걸 어떻게 잘 참냐?
나 구라 오빠 질 것 같아.
아프다 그랬거든.
아프긴 아파.
아, 하나도 안 아프던데?
이겼네, 이겼네.
저는 진짜 저 잘 뻔했습니다, 선배님.
이겼네. 인정?
아, 우린 또 이제 또 저 친구 또 창피한 걸 느끼는데 우린 뭐 그런 건 안 창피하니까.
끝내면 안 될까, 우리?
아니지.
와, 지금도 아직 멀은 거야, 들어가는 게?
다 들어왔어. 야, 이게 진짜 무통인데? 통증을.
진짜 잘 참으시네.
어. 안 아파?
아, 전혀 안 아픈데?
안 아파.
아, 들어온 거야?
어. 거긴 한데.
한숨 잘게.
한숨 어머, 어머, 어머.
끝나고 깨워줘요.
아니, 자체 수면 내시경 너무 웃기다.
진짜.
우와.
자심죠, 진짜.
진짜 무통 맞나 봐요.
진짜 무통이네.
근데 진짜 잘 참는다. 인정, 인정. 지금.
어우.
잠깐만.
뭐야? 어?
지금 좀 아프다. 아, 근데.
봐, 약간 오잖아.
온다. 소리 냈다.
저건 오지.
어.
아픈 건 없는데 미안해.
아,
왜?
어?
왜, 뭐 자꾸 무슨 불순물이 보이노.
야, 야, 야.
지금 다 비었는데.
씨 있는 거 먹지 말라니까 먹었구만.
씨가 방금 씹었어?
씨, 방금 씨.
저게 뭐야?
장 속에 남아있는 불순물이 SBS 최초로 나오는 거죠.
그러네요.
아파서 낸 소리가 아니었네요.
아니, 나는 간장에서 이겨가 내나 봐. 아, 너무 창피한데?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해, 나 어떡하지? 안에서 기대를 하고 있네. 죄송해요.
아, 괜찮아. 이건 뭐, 흔한 일이니까. 아니, 근데 평생 처음 하는 장내시경인데 장을 깨끗하게 비워야 꼼꼼하게 보는데. 일단 내가 최대한 잘 치워서 볼게.
와, 너무 죄송해요. 너무 민망하네요.